얘기하는 건 좀 그래서 예. 모든 배우님들께 예, 질문입니다. 뮤지컬의 묘미는 매 공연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미묘한 감정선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렇다면 오늘 공연에 오늘 오늘 공연 중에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장면 또는 넘버 뭐 이런 게 있으시다면 하나씩. 네. 마이크 키는데 없어요. 예, 그냥 예.
아, 네. 아, 어, 오늘 이마 엄마 아빠를 이제 뒤에서 보는 그날을 어찌 잊어라는 넘버에서 어, 분명 엄마는 그 돌아오는 기억들이 되게 힘들고 슬픈 일들로 회상하셨지만 뒤에서 제가 이렇게 듣고 있었을 때 되게 기쁘고 행복했다, 반대의 감정이 들었어요. 저의, 물론 어렸을 때지만 저의 마지막 엄마와의 추억이라는 생각에 되게 기, 기쁘면서도 울컥울컥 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네.
음, 저도 오늘 묘하게 똑같은 장면인데 그날을 어찌 잊어 평소보다도 훨씬 더 밀도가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오늘 우리 다이애나 칼리의 연기가 어, 너무 그 아이를 떠올리게 해주는 어떤 그런 감정이어가지고 어, 제가 아주 참느라고 굉장히 혼났던 예, 그런 그 기억이 지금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도 그 장면 꼽겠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오늘 색다르게 간만에 느껴보는 장면에서 느꼈는데 그 이 모든 수많은 치료를 별의별 것을 다 해보고 그래도 아니다라고 결심을 하고 의사의 모든 치료를 버리겠다, 떠나겠다. 그래서 매든 박사님한테 그만, 이제 모든 거 그만 하는 그러면서 떠나고 이제 나탈리 보는 장면, 그 전환점이 오늘 가장 뭐랄까 확실하게 의사를 오늘은 버릴 수 있었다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그 결심이 오늘 되게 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
어, 저는 그래서 그런지 빛이 더 오늘 슬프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오늘 네네 말하자면 그 아빠의 뒷모습이 굉장히 안아주고 싶을 정도로 마음이 아팠습니다, 오늘. <laughs>
안아주세요.
아, 아까 많이 안아가지고. <laughs>
네, 어, 저는 갑자기 그 넘버 제목이 헷갈리는데 그 피아노 제가 가지고 나오는 그 씬 제목 For, Falling, 아 Falling, 네, 나 떨어져요. 그 장면에서 오늘 약간 그 뒤에 약속이랑 약간 연결돼가지고 떠날까 함께할까라는 가사가 제가 이제 부르는 그 부분이 있는데 아, 아 아마도 오늘 이제 공연하는 도중에 특별히 더 아, 여기서 내가 나탈리를 보면서 나 때문에 혹시라도 더 힘들어하는 나탈리를 위해서 내가 떠날까 아니면 내가 함께하는 것이 나을까라는 생각이 오늘 더 크게 와닿았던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거 뭐 제 장면이라 말하기 좀 그런데 닥터 락신이 오늘 네, 오늘 굉장히 좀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약간 <laughs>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그래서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는 우리 오피열 또 똑같이 십사 번에 앉아 계신 분께서 뉴캐스트의 질문을, 아, 답을 들어보지 않을 수 없다 이러시면서 윤석원 배우님에게 대표적으로 넥스트 투 노멀이 처음이신데 의사 역을 맡으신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이랑. 예.
네, 뭐 <laughs> 이게 사실 이렇게 수많은 공연들이 올라가는데요. 속된 말로 한 십 년 정도를 갈아놓은 이런 그 세월을 갈아놓은 작품은 흔치가 않거든요. 어, 뭐 말 그대로 명품이죠. 네, 그런 공연을 하고 있다는 것이 항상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이 작품에 누가 되지 않도록 제가 항상 열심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저녁 공연 제가 이렇게 요거 파란색 밑줄 하면 밑에 줄을 먼저 이렇게 이게 또 기업에서 많이, 예, 계속 예, 해줘야 되더라고요. 예, 예. 예, 이게 자연스럽게 좀 해주세요. 예. 평소에 살, 예, 예. 자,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신 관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티몬스테이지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넥스트 투 노멀 오늘 공연 이후로 잔여석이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 많은 성원 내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저희의 목적입니다. 자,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이제 연극 뮤지컬 예매는 어디? 감사합니다.
I need I miss you, and I know you're still standing me. Come closer, come closer.